코로나 바이러스가 좀처럼 잘 가라앉지 않고 있는 이때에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나라는 외국만큼 그렇게 확산 증세가 보이지는 않고 있지만, 그래도 우리는 조심을 하고 또 정부가 하는 일에 최대한 협조를 해야 되나, 예배만큼은 우리는 드려야 된다. 그런 생각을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 교회도 다 지금 오늘 들어올 때 명단도 작성하고, 또 우리 부목사님께서 토요일 날 매 저녁 때에 이렇게 문고리마다 다 이렇게 소독제를 뿌리고, 또 발열도 체크하고, 또 마스크도 쓰고 뛰어앉기를 하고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인간적으로 조심할 것은 조심하고, 우리는 또 이렇게 하나님 앞에 건강한 몸을 유지하는 것이 주님께 영광 돌리는 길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산남교회 3대 목회 정책이 뭐냐? 첫 번째가 천국 구원. 우리의 믿음의 목적은 잘 예수를 믿어서 천국 가는 것 이상은 어떤 것도 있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우리는 모든 초점을 둬야 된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건강 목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병든 자를 고쳐주고 중풍병자를 일으켜주시고 귀신을 쫓아내주시고 건강 목회를, 건강을 하나님께서 주시도록 이렇게 사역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천국 구원이 영적 구원이라면 육신 건강은 몸의 육체의 구원, 그 다음에 마음의 평안. 아무리 지식이 많고 가진 것이 많더라도 마음의 평안이 없으면 삶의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마음의 평안, 심령 구원, 이것이 주님이 말씀하시는 모든 온전한 구원, 이거를 영어로는 whole salvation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 목회 정책은 부분적인 구원이 아니라 영과 육과 심령의 온전한 구원에다가 목적을 두고 우리는 이렇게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살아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그 코로나 상식을 좀 또 이렇게 보다 보면은 이게 침으로만 튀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입에서 있는 그 바이러스가 미세한 입자로 이렇게 그 숨소리를 통해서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옆 사람에게 호흡기를 통해서 또는 입을 통해서 들어가게 된다는 것인데, 그러므로 우리가 마스크를 써도 우리는 필터가 있는 마스크를 써야지 필터가 없는 마스크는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미세 입자가 이 공중에 한 20분간은 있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2m 거리 두기를 하라는 것이고, 또 많이 모인 곳에 가능하면 가지 말라는 것이고, 사람이 알 수는 없지만은 확진자가 있었던 데는 공중에라도 바이러스균이 20분간은 남기 때문에 호흡을 통해서 입을 통해서 나오기 때문에 침만이 아니라 미세한 그 입자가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집합장소 이렇게 사람들이 그 많은 곳에서 이렇게 전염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어떻든 가능한 한 조심을 하고요. 그래서 공중에 있는 그 숨으로 나온 입자가 20분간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상식으로 알고 우리가 대처를 해나가야 된다. 그런데 보면은요, 참 우리 그 교회를 통해서 오늘도 좀 이렇게 숫자가 줄은 거는 그런 영향이라고 보게 되는데, 지금 신천지가 우리 그 교회 집회를 통해서는 가장 많이 전파가 되었고, 그 다음에 그 뭐 성남 어디 있는 은혜강인가 거기도요, 그 알려지는 얘기를 통해서 보면은 이단에 가까운 극도의 신비주의자들이 모이는 곳이었다. 그렇게 언론이 보도가 되고 있고요. 또 뭐 어젠가 그저껜가 만민중앙교회 그 좀 이렇게 만 20명 이상 확진자가 나왔잖아요. 거기도 보면 이재룡 목사인 완전 이단이잖아요. 여기 보면은 이 우리 그 기존 교회를 통해서 이렇게 확진자 나온 거의 볼 수가 없고, 이상하리만큼 신천지, 은혜강교회 또는 그 만민중앙교회 이런 이단 교회를 통해서 많이 감염이 됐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데, 어떻든 우리는 다행한 일이고 감사한 일이다, 그렇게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 이 고난의 길을 잘 우리가 또 넘겨야 되는데, 참 우리가 늘 제가 광고 말씀을 드렸듯이 이 괴질과 역병과 전염병, 이거는 마지막 시대에 점점 많아질 것이라는 이 성경 말씀을 우리는 늘 깊이 생각하면서 어떻게든지 우리가 면역력을 잘 키워서 우리 몸이 건강한, 그래서 건강 목회를 제가 이 마지막 시대에 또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특별히 강조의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제가 설교드렸던 자연치유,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에덴 동산 건강법 잘 기억을 하고 하나님 주신 온전한 몸을 영과 혼과 몸을 그리스도 오시기까지 잘 보존되기를 힘쓴다고 하는 데살로니가전서 5장의 말씀을 우리는 깊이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게 경제 대공황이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 마지막에는 거짓 선지자, 질병과 역병과 전염병, 그 다음에 기근, 전쟁, 지진, 이런 것들이 도처에서 일어난다고 말했는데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렇게 주님 지금 Jesus is coming, 예수님 오시고 있다 이 말을 했을 때 여러분들 별로 안 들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거는 앞으로 점점 여러분들이 아마 실감을 하게 될 것이고 제 설교에 동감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러므로 제 설교를 듣고 미리미리 잘 대처하는 사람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영과 육과 혼이 잘 보존되는 그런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되나? 예배가 가장 중요한 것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일에 아벨의 예배를 드린 것이 그냥 드린 거 아닙니다. 양의 첫 새끼를 잡아 드린 아벨의 예배, 우리 신약에 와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예배, 거기서 나온 피와 흘려진 보혈의 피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죽음에서 건져 주시고, 또는 예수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고 그 예수의 보혈의 피가 우리를 덮을 때에 어떤 악에서도 어떤 우리 전염병에서도 우리가 헤어날 수 있다는 것을 믿음으로 우리는 받고 우리는 그렇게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주에 말씀드린 예수의 보혈의 피가 없는 가인의 예배와 유대인의 예배와 바리새인의 예배는 하나님께 받지 않아요.
왜 하나님이 가인의 예배와 유대인의 예배와 바리새인의 예배를 받지 않는가? 윤리와 도덕의 문제가 아니라 예수의 보혈의 피가 없는 예배였다는 거예요. 우리는 깊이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십자가는 기독교의 상징이며 기독교의 근본이며 기독교의 핵심이며 기독교의 중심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사순절 5주간을 맞게 됩니다. 사순절은 부활절 전 주일은 빼고 40일 전을 역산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생각하면서 묵상하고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는 그런 절기잖아요. 얼마나 주님이 흘리신 보혈의 피가 귀하기에 우리 기독교에서는 40일 전부터 이렇게 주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생각하는가. 잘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교회 생활하면서요, 우리 그 십자가의 고난을 전혀 기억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십자가의 구원의 도리가 구원의 이 시초와 발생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구원은 십자가에서 발생해서 성령 받음으로 완성이 되는 거예요. 성령 받았을 때 십자가의 보혈의 피가 나에게 믿음으로, 확신으로, 은혜로 다가오는 거예요. 이래서 구원이 완성되는 거예요. 십자가의 도리가 지식으로만 끝나는 사람은 구원에 이르지 못합니다. 십자가의 도리가 십자가에서 시작해서 성령의 우리의 은혜를 통해서 이것이 믿음으로 받아들여지고 아멘이 되고 믿어지고 이것이 역사될 때에, 그럴 때에 십자가가 믿어지고 그것이 구원이 완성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복음이 다 성경의 복음이지만은 세 가지를 추린다면은 천지창조의 복음, 모세의 천지창조, 이게 복음입니다. 바울의 십자가가 복음입니다. 그 다음에 이 시대의 요한계시록의 그것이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시대에 이 복음을 잘 생각하고 복음으로 살고 복음으로 믿어야만 우리의 구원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잘 아시는 마찬가지로 고린도전서 1장 18절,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사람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 말은 굉장한 능력 있는 말씀입니다. 야, 사도 바울이 어떻게 이런 말을 했? 십자가의 도가 멸망받고 지옥 가는 사람들에게는 아주 하찮은 것이 미련하게 보이지만은 구원을 받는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지혜라고 우리에게 강력하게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 죄를 다 짊어지고 처참하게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장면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 우리 그 가상 7원이라는 것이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전에 7마디를 남겼는데, 오늘 여자의 보소서 아들이니다, 그런 말씀도 남겨주셨잖아요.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메시지가 뭐냐? 십자가에 달리실 때 어떤 일이 나타났는가? 다 그전에는 다뤘기 때문에 오늘은 특별히요, 군인들이 겉옷을 나눴다. 우리 예수님 십자가에 죽고 나가셔서 십자가에 죽고 난 이후에 예수님이 입었던 그 겉옷조차도 군병들이 서로 나눠 가졌다. 겉옷은 예수님의 몸을 가리는 겉옷이고 예수님이 가졌던 최후의 소유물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 당시는 이 겉옷이요, 가난한 자들에게 몸을 덮어주는 이불의 역할을 했고, 그 다음에 빚진 자들은 그 저당물을 잡히고 옷을 벗어줄 만큼 그렇게 옷이 귀했던 거예요. 오늘날이야 시대가 발달해서 특히 우리 한국에 얼마나 옷이 참 흔합니까? 다 집에 보면은요, 옷에 쳐 죽을 정도잖아요. 옷이 떨어져서 못 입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유행이 지나서 못 입잖아요. 저도요, 참 이게 좀 오래 입고 싶은데 목회자이다 보니까 참 이게 너무 또 옛날 것을 입으면은 나는 이 다음에 목회가 끝나면은 좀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게 제가 좀 이렇게 목회를 하다 보니까 교인들이 또 보는 게 있잖아요. 또 어디 가서 다른 교인들이 볼 때, 아이고, 우리 산남교회 목사님은 우째 이렇게 저렇게 좀 말이야, 그냥 세련되지 못하고 말이야, 그냥 아니 21세기 사는 게 아니라 18세기 목사가 더 이렇게 하면은 이게 또 우리 교회 이미지나 말이야, 또 성장에도. 그래서 저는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좀 또 옷을 뭐 이렇게 갖춰 입기는 합니다만은, 어떻든 지금이요, 너무나 이렇게 옷이 지금 말이야 떨어져서 못 입는 경우는 없고, 완전히 이거는 뭐 이제 지금 옷이 흔한 거예요. 근데 사실 이 군인들이 옷을 나눠 가졌다고 하는 것은 시편 22편 18절에 보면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는다라는 그 말씀을 그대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뤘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시는 이 메시지는 십자가에서 우리 예수님 죽는 순간까지라도 겉옷까지 실로라기 하나 남기지 않고 다 이렇게 나눠줬다. 그런 의미를 우리에게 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몸에 있는 피 한 방울도 물 한 방울도 옷 하나도 다 남기지 않고 나눠주신 그런 예수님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이제 목사로서 그 장례를 많이 치르잖아요. 장례를 치러보면은 왜 금방 땅 속에 들어가고, 특별히 요즘은 화장 터에 금방 이렇게 들어가는데 저 좋은 옷을 입히나. 살았을 때는 옷 하나 제대로 못 입는 사람이, 살았을 때는 좋은 차 하나 제대로 타보지 못한 사람이, 그저 뭐 자기 낯덜 내놓으라고 좋은 옷 입히고 좋은 차 태우고 뭐 이렇게 하잖아요. 아무리 좋은 입고 좋은 차를 타도요, 금방 10분 20분 가면은 화장실로 들어가서 다 타버려야 되고, 흙 속에 들어가서 흙에 묻혀야 되는 그런 것을 보면서 내 혼자 속으로 아이고 왜 저렇게 뭐 그냥 금방 저기 할 것을 이렇게 좋은 옷을 입혀야 되나. 비싼 옷을 입히잖아요. 막 그냥 뭐 수의를 뭐 몇백만 원 뭐 해서, 예? 1,000만 원 막 그냥 들이고 이렇게 해서 하는 사람들을 보면 저기다 저렇게 돈을 들이지 말고 그것 가지고, 예? 또 우리, 예? 가난한 자 살피고 선교하고, 이것이 하나의 뜻이 아닌가. 그래서요, 저는 이 시간 제 자녀들에게 얘기합니다. 내가 이 다음에 죽는다면은 비싼 옷 그런 거 하지 말고, 비싼 관 그런 거 쓰지 말고, 그저 수치 안 당할 만큼만 허름하게 이렇게 해서 이게 좋은 거지. 금방 불 속에 들어가고 땅 속에 들어가는데 그 비싼 거 해가지고서 그 돈 가지고 교회 섬기고 하나님 영광 돌리고 선교하고, 그게 하나님 앞에 올바른 믿음의 정신이에요. 우리 자녀들은 그렇게 꼭 해주기를 바라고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 내어주심은 십자가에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온 생애 동안 우리 예수님 하늘 영광을 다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온갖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에게 내어주셨습니다. 종으로 섬겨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생명까지 내어주셨고 하늘의 소망을 주셨고 천국 왕권까지 주시고 통치권까지 주시는 이런 놀라운, 한 개도 남기지 않고 다 우리를 위해서 생명의 진액까지 다 바쳐주셨던 거예요. 사실 우리 부모들이요, 자녀들을 위해서 생명의 진액까지 주잖아요.
그러나 부모는 어떻게 보면 피까지는 주지 못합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은 피까지 우리에게 주시고 생명까지 주잖아요. 부모가 자녀의 생명까지 주지 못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생명까지 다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20장 4절에 보면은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왕국의 왕노릇 하는 자는 어떤 사람이냐? 예수를 증언하는 자, 하나님 말씀에 목배임을 당한 자, 짐승과 우상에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 그들의 이마와 손에 짐승표를 받지 않은 자, 이런 사람이 이 다음에 천국 왕권을 누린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못 박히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이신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기에 하늘 영광을 다 버리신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 그 광야에서 시험 받을 때 보면 마지막 시험, 천하만국을 보여주며 나한테 절하면 모든 것을 너에게 주리라. 한 번만 고개 숙이면은요, 천하, 권력, 명예, 소유 다 얻을 수 있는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너희 주님 하나님께 다만 경배하고 주님을 섬겨라. 그렇게 말씀했잖아요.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은요, 나에게 돌아온 믿음 때문에, 말씀 때문에 나에게 돌아오는 영광도 이익도 권세도 버릴 수 있는 그것이 믿음이 되고 그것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사람들은요, 조그만 자기 이익 때문에 평생 동안 맺어온 의리를 다 버립니다. 약속도 일시에 버리기 참 일쑤고요. 하나님까지도 전혀 생각 없이 버리는 그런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래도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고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이 사실. 그러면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할 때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렇게 하면서 우리 예수님은 이 마음도 목숨도 뜻도 다 바쳐서 우리 하나님을 사랑했고 우리를 사랑해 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바와 마찬가지로 주기철 목사님의 그 신사참배 거부를 보면은요, 하나님 사랑해서 온갖 고난도 옥고도 치르고 심지어는 철못 위를 걸어가는 고통을 당하면서도 신사참배를 거부한 그런 신앙의 일사각오를 우리는 깊이 새기면서 십자가 이 사순절을 우리는 지나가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뭐냐? 믿음을 잘 지키고 말씀에 순종하는 것인데, 우리 주기철 목사님은 마지막 산정현교회 설교한 최종 5분 기도 중에서 이런 기도를 했답니다. 못합니다, 못합니다. 그리스도의 신부는 다른 신에게 정조를 깨뜨리지 못합니다. 그리스도의 신부는 다른 신에게, 신사에게 절하지 못합니다. 이 몸이 죽고 죽어 열백 번 다시 죽어도 주님 향한 대의정절 변치 아니하겠습니다. 십자가, 십자가, 주님 지신 십자가 앞에 이 몸을 드립니다. 이렇게 그는 최종 5분 기도를 설교로 이렇게 했다는 겁니다. 그래 우리가요, 계시록에 우리가 성경 전체를 보면 구약에는 하나님 어떻게 나타났는가? 구약에는 나타나신 하나님, 신약에서는 예수님이 들려주신 하나님, 이 마지막 시대 계시록에는 보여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구약 때는 환상으로, 기적으로, 창조로, 소리로, 기타로 이렇게 나타나셨지만은 우리 주님 오셔서는 여러 가지 하나님을 들려주심으로 우리 예수 하나님을 증거했어요. 이 마지막 시대는 우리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주님 오실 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전염병으로, 기근으로, 전쟁으로, 지진으로 다 이게 내가 오는 거를, 내가 다시 주님 앞 이 세상에 오는 거를 우리 주님은 다 우리가 보여주는 거예요. 이것이 계시록 시대에, 그래서 계시록에 보면은 본다는 그 단어가 가장 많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보면서 우리의 믿음으로도 이렇게 세상의 사랑을 보여주는 그런 믿음을 가져야 되고, 이제는요, 사람들에게 전도할 때 뭐 예수를 믿어라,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셨다, 그 들려주는 전도도 해야 되지만은 그만 갖고 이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보여줘야 돼요. 삶을 통해서 십자가의 능력을 삶을 통해서 보여주는 전도, 이것이 이제는 중요하다. 그것이 계시록 시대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고, 오늘 말씀에 보면은 우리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들어가시면서도 여자의 보소서 아들이니다. 자기 어머니를 이렇게 근심하고 걱정하면서 자기 제자 사도 요한의 제자 요한에게 봉양할 것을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이 어머니 사랑이지만은 넓게는 이웃 사랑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면서조차도 부모를, 이웃을 사랑한 이웃사랑 정신을 우리에게 보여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아는 마찬가지로 10계명, 1계명, 4명은 하나님 사랑이고 5계명, 10계명은 이웃사랑이잖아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여자여, 우리나라 말로는 좀 비속어가 될 수 있지만은요, 헬라의 귀네라는 단어는 여성을 향한 존경의 표현, 여성을 향한 친애의 표현, 황후를 칭할 때도 귀네 이렇게 표현해요.
자기 어머니를 가장 존경하고 가장 사랑한다는 표현을 귀네라는 단어를 통해서 표현했는데, 우리나라에서 여자여, 그러니까 우리나라 정서에서는 이거 약간 이상해 보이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사순절을 지나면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의 완성이라는 것, 그래서 사랑의 완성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것을 잘 우리가 깨닫고 이 사순절을 믿음으로 잘 우리가 감상하시고 감사하면서 사랑의 깊이와 농도와 넓이가 어떤가를 잘 깨달으면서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이 고난절기를, 산절기를 믿음으로 묵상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여러 가지 코로나로 인하여 많은 분들이 나오지 못했지만 오늘 이렇게 믿음으로 이겨 나온 우리 모든 성도들 위해 큰 은혜를 주시고 이 사순절 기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고난절기를 잘 지킴으로 말미암아 구원이 싹트게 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거듭나서 구원이 완성될 수 있는 축복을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하며, 오늘 참석한 모든 성도들에게 예수의 보혈의 피를 발라주시고 덮어주셔서 어떤 질병으로부터 해방되게 하시고 그의 모든 육체적인 질병으로 해방될 수 있는 축복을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하며 다시 오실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